안녕하세요, 올댓트레일입니다. 스포츠 워치는 처음 리뷰를 하는 건데요. 아마도 trail runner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스포츠 워치 브랜드가 아닐까 싶어요.
What holds the future? Who knows? I don't do it for the likes, I do it for the had it tough, never had enough. As a weapon.
시계들을 비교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. 다이빙 watch 같은 것도 있고 trail 러닝, 러닝, 하이킹, 철인 3종까지 포함해서 이런 쪽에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착용할 시계가 한 4가지 종류가 있는데, 제가 기존에 계속 사용하던 나인피크 모델의 후속작인 나인피크 프로, 가장 긴 배터리 시간을 자랑하는 버티컬, 레이스, 그리고 최신작인 레이스 S까지, 나인피크 프로를 제외하고 주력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버티컬, 레이스, 레이스 S를 중심으로 비교 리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디테일한 스펙 설명보다는 저희 운동하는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을 집어서 본인에게 딱 맞는 watch를 고를 수 있게 비교를 해보려고 하고요. 저도 지금 순토 나인피크라는 시계를 trail running을 본격적으로 한 기존에 사용하던 스포츠 워치에서 이 순토 나인피크로 기변을 해서 사용을 꽤 오랫동안 했고, 시계로 뭐 100km급 대회만 한 7, 8번 정도 달렸고, 고비 사막 레이스, 또 최근에 해파랑길 500km까지 구매할 당시에는 이제 하이엔드 모델이었는데 시간도 지나고 하다 보니까 배터리 성능도 좀 떨어지고 바꿔봐야겠다 하는 시점에 제 모델을 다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테스트를 했고, 저도 이제 골라야 되는 상황입니다. 어떤 분들한테 제일 잘 맞을까에 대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으로 설명해드릴 모델은 이 레이스라는 모델이에요. 제가 기존에 이제 나인피크 사용하면서 아쉬운 점이 크게는 두 가지가 있었는데, 첫 번째는 이제 디스플레이입니다. 화면으로 얼마나 보일까는 모르겠는데 살짝 뭔가 어두운 느낌이라고나 할까요? 특히 낮 시간대에 운동을 하다 보면은 어두운 느낌이 강했고, 또 조작감이 살짝 둔하다 하는 느낌이 제 두 가지 불만이 있었는데요. 이 레이스 모델부터 그게 완전히 사라졌습니다. 레이스는 AMOLED 디스플레이를 이제 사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밝아요. 레이스랑 레이스 S가 AMOLED를 사용했는데요. 지금 레이스가 배터리가 없어서 레이스 S로 보여드릴게요. 애플워치나 갤럭시 워치 같은 그런 뭐 스마트워치 있잖아요. 그거를 보는 듯한 똑같은 AMOLED 디스플레이고요. 기존에 나인피크 사용하다 AMOLED를 쓰니까 완전 신세계라고 할까? 다이얼이 생겼어요. 그래가지고 다이얼이 움직일 때마다 또 이렇게 진동도 살짝 오거든요. 조작감이 개선됐습니다. 기존의 모델들이랑 딱 선을 긋는 모델이 레이스이지 않을까 싶어요. 장거리 운동 하시는, 울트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 성능이 가장 중요한데 이제 맥시멈 40시간이에요. GPX 파일을 넣고 내비게이션 모드도 활용을 하고 하다 보면 이 max 40시간보다는 조금 배터리 시간이 덜 나오게 되는데, 좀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30시간 초반 정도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. 트레일러닝 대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. 100km 레이스까지 아주 충분합니다. 충전 없이 100km 레이스가 충분히 다 가능하고요. 100마일 레이스라고 할지라도 물론 아주 뭐 빠른 분들 30시간 이내로 들어오는 분들한테는 이제 논스톱으로 충전을 하지 않아도 되지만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이제 드랍 백에서 잠시 옷도 갈아입고 하는 그 시간쯤에 충전을 해주면 사실 100마일 레이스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워치예요. 레이스가 이제 밸런스가 가장 좋은 시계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 시계의 배터리로 좀 어려운 게 있어요. 진짜 울트라 있잖아요. 100마일급 레이스 이상을 넘어서는 버티컬이라는 시계입니다. 레이스보다는 조금 더 이전에 나온 모델인데 가격은 더 높아요. 어떻게 보면 얘가 이제 플래그십 모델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배터리 시간이 max 60시간입니다. 물론 solar 모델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충전을 하기 때문에 60시간 뭐 이상 될 수도 있는데 지금 제가 체험했던 모델들은 다 일반 모델이고 보수적으로 생각했을 때 50시간 초반대까지는 충분하게 운행이 되는 모델이죠. 100마일 레이스를 넘어선 이상의 그런 울트라를 준비하시는 분들, 최근에 한국 분들이 또 토르도 많이 다녀오셨잖아요. 그리고 저도 제가 고비사막 갔던 것처럼 다른 사막의 레이스들을 굉장히 가고 싶어 하는데 뭐 그런 레이스라든지 코코돈나 같은 200마일을 넘어서는 그런 이제 초울트라 뭐 이런 대회들을 나가시고 그걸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레이스의 배터리 성능이 좀 부족하죠. 버티컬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배터리 성능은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압도적입니다. 하지만 디스플레이가 나인피크랑 거의 비슷해요. 아몰레드가 아니에요. 그래서 확실히 약간 어두운 느낌이 좀 있고요. 레이스와 레이스 S에 있는 다이얼을 굉장히 편하게 썼는데 다이얼이 없습니다. 근데 조작감은 확실히 나인피크보다는 훨씬 좋은 느낌은 있어요. 제 시계를 체험하기 전에 사실 저는 버티컬로 가려고 사실 마음을 아예 다 먹고 있었거든요. 아몰레드를 써보니까 아쉽다. 확실히 그 아몰레드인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의 차이는 확실하게 있습니다. 제가 이제 내년에 100마일급 레이스를 준비를 하고 있고 100마일 이상급의 대회들, 뭐 스테이지 레이스로 하는 아타카마 사막 레이스라든지 제가 꿈꾸고 있는 뭐 그런 울트라 대회를 가기 위해서는 사실 버티컬이 최적화된 모델인데 디스플레이가 좀 아쉽다. 가장 최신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레이스 S. 개인적으로 이 레이스 S가 굉장히 좋습니다. 정가 기준으로 가격을 볼 때 레이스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나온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레이스의 약간 좀 마이너 버전인가 라고 처음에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스펙은 거의 동일할 거예요. 뭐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뭐 조작감이라든지 그리고 뭐 안에 있는 운동 모드나 뭐 이런 것들은 조금 더 발전된 부분은 순토 레이스 S부터는 이 센서가 뭐 두 개가 더 사용돼서 기존의 센서보다 훨씬 더 정확도가 높아졌다고 해요. 그래서 뭐 시계로 측정하는 거가 100% 정확하진 않지만 이전의 모델들보다 심박 체크가 훨씬 더 정확해졌습니다. 레이스 S를 차고 실내 운동을 하다 왔는데요. 심박이 급격하게 높아지거나 두 자릿대로 내려가거나 하는 그런 게 확실히 없더라고요. 성능이 떨어진다고 보는 부분은 배터리 시간입니다. max 시간이 30시간이에요. 보수적으로 본다면 20시간 초반 정도라고 할 수 있는데 트레일 러닝 기준으로 50K 레이스는 충분히 다 소화가 가능하고요. 최근에 제가 요 레이스 S를 차고 북한산 둘레길 65K 대회를 뛰다 왔는데 팀원들이랑 같이 12시간 50분 달리고 배터리가 38%, 한 40% 이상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20시간 정도는 충분히 이제 GPX를 넣고 다 해도, 이건 약간 장단점일 수도 있는데 화면 크기가 조금 시계 알, 그쵸? 디스플레이 크기가 이만큼 레이스는 훨씬 크죠. 레이스가 1.43인치고요. 레이스 S는 1.32인치입니다. 그러니까 크니까 보기는 레이스가 더 좋거든요. 근데 이게 꼭 장점만이 아닌 게 레이스가 더 무겁게 느껴지고요. 화면 크기도 저는 뭐 그렇게 크게 작다고 느껴지지 않았고, 이 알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남자니까 딱 손목에 딱 맞는 느낌이면, 진짜 손목이 얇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레이스를 착용하시게 되면 시계 이 화면이 손목보다 더 두꺼워지게 되는, 무게도 좀 나가고 크기도 너무 크다 보니까 그런 또 단점이 있어요. 근데 테스트하면서 이 레이스 S가 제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는데 정가 기준으로 가격이 가장 저렴하기도 하고요. 20시간 초반이라고 했을 때 중간 드랍 백을 사용하면 100km 레이스 끝까지 커버가 됩니다. 이제 10시간대로 100km 레이스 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논스톱도 가능하고요. 그러니까 웬만한 훈련, 뭐 레이스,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진짜 레이스 S로 다 가능합니다. 레이스 S는 100km 이하의 trail 러닝을 하시는 분들, 특히 로드 러닝을 주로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로드 러닝이 주고 trail 러닝도 가끔 하신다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레이스 S면은 아주 충분할 것 같습니다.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알이 굵은 시계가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레이스 S를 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버티컬은 그냥 울트라 그 자체입니다. 이 세 가지 포지션을 나눌 수 있을 것 같고, 가격적인 부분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레이스 S는 일반 모델 기준으로 54만원, 버티컬이 조금 예전 모델이라서 할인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99만 9천원. 그냥 레이스 일반 모델이 75만원입니다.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딱 했을 때 블랙 프라이데이를 진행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성비가 그냥 정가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는 레이스 S가 갑입니다. 근데 레이스 S는 지금 이제 최신작이어서 그런지 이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에 들어가지 않고 레이스가 52만 5천 원으로 레이스 S보다 가격이 더 저렴해요. 지금 상황에서는 가성비를 따지자면 레이스를 가장 가성비면으로 쳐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버티컬도 76만 3천 원으로 확실히 좀 더 저렴해졌죠. 이 두 모델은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기간에 두 모델을 할인을 하고 있다는 거. 마지막으로 무게를 재볼게요. 나인피크 52g이고요. 버티컬은 74g. 레이스가 버티컬보다 조금 더 화면도 크고 살짝 더 무겁습니다. 83g. 레이스 S는 61g입니다. 큰 차이가 아닌 무게긴 한데요. 착용을 해보시면 약간 요 무게감이 좀 느껴진다고 할까요? 그래서 요 무게까지도 좀 고려를 하시고 많이 고민을 해보시고 내가 어떻게 운동을 할 건지, 또 내가 울트라를 지향을 할 것인지 그렇지 않을 것인지 잘 판단해 보시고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